안녕하세요, 투유박스입니다.
왜 이렇게 잘해?
안녕하세요, 오십구 호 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오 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십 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팔 호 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십팔 호 가수입니다.
오늘은 탑텐의 누군가와 사진을 찍어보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우후.
투유박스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탑텐의 누군가와 사진을 한번 찍어볼 텐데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왔는데 제가 제일 늦게 와가지고 한 명이 남았어요.
과연?
오, 오, 사십 호. 사십 호입니다. 사십 호.
이십오 호. 저랑 동갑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어, 제가 믿기지 않는다는 건지 그분이 믿기지 않는다는 건지 모르지만 어쨌든 친구입니다.
어, 이십칠 호.
오, 사십구. 사십구.
십육 호님이랑 한번 같이 찍어볼게요.
짠! 오십팔 호입니다.
아, 대박! 오십구.
지금 밖에 있는 사십육 호.
저의 절친 육십팔 호가 나왔네요.
육십육 호래요.
자, 이십오 호랑 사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십오 호님과 제가 사진을 찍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이십오 호 화이팅!
전 두 번째 사진이 제일 좋거든요. 나와라. 아.
저 사십육 호랑 사진 찍었어요. 이 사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잠깐만. <laughs> 너무 웃긴데요?
냉장고에 붙여야겠다. 저는 냉장고에 이렇게 포토이즘 사진들 많거든요.
저는 이렇게 어, 십육 호 형님과 사진을 찍었습니다.
왜 찌느셔? 아, 이거 잘생긴 척을 많이 하네. 하지만 너랑 하트랑 하나 할게. 얘가 너무 잘생겨가지고 저는 진짜 묻어가는 걸로.
짠! 사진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내가 사십 호보다 더 잘한다 하는 점이 있다면, 아 근데 사십 호가 너무 잘하는 게 많아가지고 팔방미인이라 음... 수염을 잘합니다. 머리를 항상 깨끗이 미는 거를 더 잘합니다. 왜냐면 이 친구는 머리까지 밀어도 잘생길 것 같긴 한데 또 이 친구만의 그 스타일을 잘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십육 호의 첫 인상은, 그리고 현재 인상은 개성이 강하다? 어떤 음악을 할까 되게 궁금했는데 정말 잘 어울리는 음악을 형이 하고 있어가지고 정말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질문에 답이 됐을까요?
오십팔 호와 한 가지를 바꿀 수 있다면 그 잘생김 갖고 싶습니다. <laughs> 오늘도 역시 감동의 물결 기대하겠습니다.
와, 육십육 화의 에피소드가 있다면 유재 음악경연대회 본선 할 때 제가 아마 엠씨를 봤을 거예요. 근데 그거 말고는 사실 이거 하면서는 이번에 좀 알게 돼가지고 아, 이런 사람이구나, 이런 음악 하는구나 를 좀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점점 친해지겠죠?
사십육 호의 첫인상과 현인상은 미국에서 온 줄 알았어요. 해외 바이브가 물씬 난다. 그리고 현인상은 완전 토종 한국인. <laughs> 그리고 엄청 귀엽다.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했고 우리 열심히 해보자. 안녕.
육십팔 호의 첫인상 vs 현인상. 굉장히 낯가리는 토끼였고요. 친해지기 되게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애교 부리고 막 까불고 저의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육팔아 사랑해.
이십오 호는 나에게 친한 친구 같은 가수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동갑이고 이렇게 하니까 외롭지 않게, 어, 외롭지 않게 이렇게 서로 사이좋게 이렇게 좋은 활동할 수 있는 앞으로 그런 친한 가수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십칠 호와 듀엣을 할 수 있다면 부르고 싶은 노래는 사랑보다 깊은 상처 부르고 싶은데, 우리 이십칠 호님이 임재범 심사위원님 파트하고 제가 박정현님 파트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오십구 호님은 저에게 도전을 준 가수입니다. 왜냐면 정말 편곡 실력이 정말 너무 리스펙하기 때문에 그 편곡 실력을 언젠간 닮기 위해 학원을 <laughs> 방문해볼까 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섯 살 사십구 호 대 사십구 호 다섯 명. <laughs> 이게 무슨 질문이에요? <laughs> 이 세상은 좋은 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아지기 때문에 저희 귀호강을 다섯 배나 더 해주실 사십구 님 다섯 분을 더 선택을 하겠습니다. 너무 쉬운 질문 아닌가요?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드리자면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매번 대기실에서 저희는 다 같이 사십구 님 목소리를 듣고 귀호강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 노래해주세요. 정말 짱이십니다. 여기까지!